구경할 게 많아요.
뭐야?
이런 거 다.
어, 가스가, 어머, 어머.
옛날 이런. 어.
야, 저건 또 사진이야?
어. 그거 그러네?
들어갔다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아니야, 다 그냥 그- 이거 구경하는데, 여기 이렇게.
어머머, 이거 뭐야?
어, 진짜 옛날 저런. 어머, 너무 귀엽다. 어머,
예, 예, 해봐라.
그 안내원이잖아, 안내원.
어머, 너무 귀여워. 전화?
야, 야.
어, 전화 안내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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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디?
전화, 전화, 전화.
저거 전화 안내원이잖아.
아, 전화 왔네요.
그러면, 네네, 그쪽으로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어,
이거야?
아, 그거야?
돌려주는 거.
야, 예방접종 받는 애들인가 봐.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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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엽다.
야, 얘네들 막, 야, 중학생들 이렇게 자고? 중학생이잖아.
몰라, 초등학생인가?
아, 옷이 중학생이잖아. 일부러 저렇게 입고 찍은 거 아니겠지, 옛날인데. 어머, 얘 연타 갖고 가.
어, <laughs> 안쓰러워.
어, 얘, 얘, 야, 얘가 세, 야, 네 명이나 <laughs> 올라가.
그 와중에 안쓰러워. <laughs> 아, 여기서 중요한 건 이해.
<laughs> 여자애가 다, 어.
<laughs> 여기서, 여기 다 캠프가 여라고 생각했지만, <laughs> 예.
여자, 어머, 야,
신드롬하다.
어.
야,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어, 맞아, 맞아. 꾸겨 타는 거죠, 어머니.
엄마 안내원 아- 알아?
알지?
엄마 댁에 있었어요?
어, 나 타봤지?
어머, 쥐를 잡죠, 저기.
안내 타봤지?
<laughs> 엄마 앉으세요. <laughs> 엄마 앉아봐. 아. <laughs> 아래 거고.
어, 왜 삐뚤어졌어, 왜? 아, 삐뚤어졌어.
물이 없어서?
왜?
<laughs> 어.
고리가 두 개가 달려 있어야 되는데 하나만 달려 있어가지고.
하나만 그냥, 어.
아니, 가운데지.
어.
이 고리를 가운데 해야지. 응.
맛있겠다. 삶아서 다 먹을까? 흑임자?
먹어, 그럼.
이거 하나만 먹지 뭐, 그지?
아, 하나 더 먹자.
너, 너는 뭐 이거야, 다른 거야, 그 사이, 이렇게, 한, 이렇게 하나씩 먹어.
그럼 이거 흑임자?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응.
흑임자?
어. 그쵸.
여기 한 이천 평 되나 보다.
이천 평?
이천 평.
반평이라면 안 믿을 거야, 그지?
이천 평.
이천 평? 이천 평?
음, 맛있다.
그래?
응. 왜 코스코 맛있는데?
너 다 먹어.
<laughs> 음. 이거 안 찍어야 돼. 너 안 찍어야 돼. 나 찍어야 돼.
어머, 안 봐도 되지? 이거 뭐야? 안 봐도 되잖아.
응.
그럼 뭘 눌러? 안, 시끄러우니까.
음.
음, 여기가 강화에서, 강화에서 유명하다는 거잖아.
강화에서, 강화에서 여기 제일 유명하다니까.
아니, 그냥 유명하고도 다른 데서도 유명해서 여기로 오는 정도면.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공장이었다는 거잖아.
응, 신기하죠?
음. 개봉틀? 음. 근데 이게 누- 누가 어, 저기 나는 이제 무슨 생각이냐면 주인이 그랬겠지만 여기를 과연 커피숍으로 해서 될래나 그런 생각도 하고 이 큰 거를 아 근데 여기 다니는 사람이 성당 다닌다.
그러니까, 그쵸. 그럼, 맞아. 맞아.
십자가 교회 십자가가 아니라
아니에요. 여기 잘 찾아보면 절도 있을 거예요.
아, 이거는 그냥, 어, 이거는 그냥 인테리어야.
<laughs> 어.
아 그런 거야.
저거 봐, 저거 봐, 엄마. 여기, 여기 다니는 사람 무당도 있나 보다, 그치?
무당도 있고 막.
아 그러나 아 그렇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무당도 있잖아.
<laughs>
아 니네들이 한 번 왔을 때문에
어.
친구들이랑.
친구들이랑 어디 앉았어 친구들이랑?
막 제대로 못, 막 복잡복잡 해가지고.
저쪽?
음 그때도 사람 많았어?
어.
그러니까
저쪽에 앉아서 있다가 또 저기 아예 그냥 독립된 데 가서 있다가 막 그랬던 것 같아.
독립된 데도 가서 있으면 좋지. 다 예뻐. 자기 지금 여기랑 되게 잘 어울린다.
왜?
<laughs> 공장 반장 같아.
응 뭐라고?
너무 말을 꼭.
그게 뭐라 그랬지? 티오피인가 그게? <laughs> 맞나 그거?
때와 시간과 장소를.
어. <laughs> 맞나?
맞아.
됐어 이제.
자기 이런 색깔이 안 받는다니까. 어두운 색깔 입어야지 이쁘다니까. 네이비랑.
어두운 색이잖아.
막 카키. 아.
이거 처음처럼 가가지고 계란말이랑 두부김치?
아 여기 왔어? 영준이가?
영준이가 일로 왔지.
어머 진짜?
응. 내가 그래서 바로 나간 거지.
아 나는 신중동 간 줄 알았어 또.
아니야.
거기 신중동 니네 가는 교촌 거기 니네 자주 가는 데잖아.
아,
<laughs> 신중동에 많고 많은 쫙 있는데 거기 자주 가잖아. <laughs> 왔어?
아 영준이가 여기까지 와가지고 내가 또 집에 갈 때 배스킨 애들이랑 가서 인형이랑 먹으라고 사주려고 했는데 안 받아.
음. 어. 먹으라고? 잘했어 잘했어. 어.
인형이가 싫어한대 이런 거.
어. 그런 거?
아니 받아오는 거를 싫어한대. 그럼 왜냐면 자기네들 해줘야 된다는 생각이 어, 어.
그러니까 그래 나랑 똑같네. 나랑 똑같네 인형이. 나랑 마인드가 똑같네. 어머 너무 마음에 들어.
그래서 싫대.
어머.
마음은 알겠대. 마음은 알겠는데 해주지 말래.
어머. 나 그런 이상을 갖고 있는 애들 너무 찾아 헤맸거든. <laughs> 진짜로. 그런 애들 없거든.
그래 그랬지.
나야 나.
보라도 그렇게 생각한다고. 엄마 옷 살 때.
아, 아.
음
쇼핑몰?
뭐라 저기 뭐지 이- 그 빨간색으로 저기 남방 엉덩이 가리는 거.
음, 큰 거?
빨간 낭만?
응 엉덩이 가리는 거.
빨간 남방은 좀 찾기 어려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빨간 낭만은
엄마 빨간색이 이상하잖아.
잘 어울려서 그냥 가서 보면 빨간색 옷 요즘에 많이 나왔을 거예요.
응. 응, 그러니까.
십이월이고 또 겨울이라서.
아마 여기
브이브이 영상 남기려고,
아유, 난 그래서 지금 이거 뭔가
영상 찍는
영상 남기려고.
영상 남기는 거야.
어,
영상 동영상 찍어가지고 나중에
음,
영상 남기는 거.
이제 유튜브로도 볼 수 있어.
어.
음. 슬프지.
왜?
그래도 많이 남겨놓은 게 좋잖아요.
엄마 죽으면 보려고 그러잖아.
어?
엄마 죽으면 보려고
아니
안 죽어.
그러잖아.
엄마 살아있을 때도
<laughs> 추억으로.
아, 그거야. 아, 그런 영상.
어.
<laughs> 할머니처럼 그 삼촌과
뭔 소리 하는 거야 이 여자가.
아니, 그래.
할머니.
난 그건 줄 알고.
아니, 그런, 그런 영상 아니에요. 그냥 우리는 그냥 계속 남, 보려고 우리가 어디 갖고 이런 건 재밌잖아요.
응, 음, 음.
이거
난 그런,
할머니, 엄마 생신 때 내가 만들어 놓은 거 보여드려, 엄마.
저것도 있어.
뭐.
내가 만든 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잖아, 그래, 그거 보여드려.
시엄마 생신 축하추.
<laughs> 그래.
<laughs> 시엄마.
크게, 크게 해가지고, 소리랑 이렇게 만들었어.
오늘은
오늘은 시엄마
일,
시엄마 생신 일정.
생신이.
일정, 어.
<laughs> 뭐?
이렇게.
누가 산, 누가 안고 찍은 거야?
우리가 그때 가지고, 어.
보라가.
지금 가는 거야?
어.
어. 보라가 꽃다발 준 거
음.
어, 어.
기억나지? 이거 엄마잖아, 이거.
아, 어, 어, 어머, 이런 거 언제 찍었냐?
어. 찍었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남겨놓은 거야.
그럼 찍는다 말을 해야지. 엄마가 이쁘게 좀.
<laughs>
우리 갔던 데 거기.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파스타 먹는데. 응.
그때 막 이거 찍었잖아.
어.
기억나? 안 나?
못, 못 봤어, 난.
<laughs>
아이고야, 진짜 언제 찍었냐.
어, 이런 거 남겨놓는 거야.
음.
추억 삼아.
아니, 그 내가 엊그저께 뭘 보는데 여민이가 까만 개를 여기, 여기다 얹혔나?
음. 어. <laughs> 아, 아, 아. 제 사진, 어, 제, 어.
걸어가는 거서, 걸어가는 거서. 야, 그래.
딸바보죠, 딸바보.
아니, 그래서 걔 여자예요?
<laughs> 예.
아, 그래서 내가, 아, 사람, 응, 그래서, 야, 우리 애기 진짜 미치겠다.
<laughs> 예, 그죠. <laughs>
그거구나. 그 대공원 가서 찍은 거.
어, 예.
아, 우리 애들, 어, 우리 애들 미치겠다.
헐리우드 아빠 스타일로.
저기다 애를 안고 걸어가야 되는데 개를 안고 가네.
그거 되게 좋아. 그거 내 친구들도 되게 좋아해.
아, 그, 아, 그 모습을
<laughs>
헐리우드 아빠 같다고.
어, 내가 헐리우드 아빠 재질이라며. <laughs>
아파트 한 이억까지 떨어지면 생각해보고.
떨어진대?
거기까지 떨어지면.
아.
생각해보는 게 아니라 보라가 생각해보면 안 되지.
아, 자기 그러면 대구 가서 살자는 거네, 자기야. <laughs> 대구 이런 데 가서 살자는 거야? 대구, 충남.
대구 비싸.
충남, <laughs> 이런 데.
전라남도.
남도 이런 데 가서 살자는 거야.
거기까지 가야지.
이억짜리 아파트가 있잖아, 거기는. <laughs> 삼억 정도여도 솔직히 저, 우리도 갈 수 있었어. 그치? 삼억 정도도 갈 수 있었는데.
아유, 거기 보면 참 좋은데.
그러니까, 어, 삼억 정도 맞잖아, 그치?
거기 삼십 몇 평인데.
삼억? 못 가지.
마수리, 마수리를요?
응, 매소리로.
<laughs>
<laughs> 마소리, 매소리.
삼억 못 가지.
못 가?
그냥 영끌에서 영끌.
음. 영끌도 못 간다. 영끌에서 일억을 만들어야 되는데 일억이 어딨어.
영끌하고 막 이것저것 자기, 자기, 자기 금리도 있고. <laughs>
금리 얼마나 보탠다고 금리까지 빼갈라 그러니?
금리, 아니, 아니, 금리 뭐야?
어?
금리 뭐야?
금리 뭐?
아니, 금리가 뭐냐고.
엄마가 금리 해준 거.
아!
일억 빼가지고 돈 보태자는 거야.
자기 금리 있고.
아, 나는 지금 금리가 뭔가? <laughs>
어, 화려한, 화려한 먹겠노 막.
응?
어.
다 먹어야지 그럼. 뭐 이걸 남겨 그럼?
순장. 나는 자기랑 같이 순장할 거야.
순장이 뭐야?
<laughs> 같이, 같이 관에 들어가는 거.
아, 가, 이 인이 들어가는 간도 있어?
아니, 제가 죽으면 얘가 살았는데도.
살아있는 사람 같이 묻어달래.
아, 뭐,
내가 살아있는데도 자기 먼저 죽으면 같이 나도 묻어달래.
어. 왜?
나도 자기 죽으면 내가 순장할게.
어.
나 믿지? <laughs>
<laughs> 그냥 니네 사이가 좋아서.
나 외롭잖아.
근데 이제 엄마가 있잖아. 음, 이제 육십 일 바라보잖아, 내일 모레. 확실히 확 틀려.
어, 확 틀려.
몸이?
어, 몸이, 몸이 확 틀려.
체력이랑.
응, 체력이 확 틀려.
힘든 일 하셔서 오래 하셨었는데
응, 응.
허리는 괜찮아?
이제 체력이 조금 떨어지고.
허리는 어쨌든 아저씨랑 거길 다녀서 괜찮고, 어, 아, 진짜 이 얘기 하려고 그랬지.
어.
어저께 해결하면서 뭘 갖고 들어와 까만 봉다리에 <laughs> 싸갖고, 뭐예요?
어.
했더니 서울에서 샀는데 한번 해봐. 그래서 이제 여기 허리.
아, 아, 되는 거?
응, 그러더라고.
그래서 집에서 스트레칭이나 이런 것도 좀 하시면 돼요. 좋은데.
그래서 하더라고.
어.
힘들면 이거 대고, 나는 너가 한 일주일이나 이주일 더 쉬었으면 좋겠는데, 너무 오래 쉬면 또 회사에서 그렇잖아요. 딴 사람 구하지도 않고, 나, 나 쓰, 나 쓰겠다는데.
그러면 회사가 잡는 거죠, 뭐. 아, 근데 사실 이 주는
길지?
아니요, 작지. 왜냐면 지금 뭐 대충 뭐 조금만 뭐 이런 거 하는 거면 이 주 정도면 괜찮은데 뭐 회복이라. 근데 이게 허리니까 좀 몇 달 저는 쉬었으면 좋겠는데.
아니 허리는 아니 허리는 일 년, 이 년 쉬어도 또
그러니까.
그래.
일하고 한두 달 일하면 또 와. 그게 어쩔 수가
그래.
그러니까.
없어.
음.
그거는.
그러니까 조금 천천히 어머니도 생각해보세요. 다른데 조금. 그 뭐.
다른데 엄마 나이에서 가려면 식당 가서 설거지 해야 돼. 응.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지.
다른 데는 없어.
아니 그런 거 말고 뭐 그런 것도 있던 제 친구 어머니는 그 요양 요양보호사
요양보호사 뭐 이런 거.
따야 돼.
하셔가지고 어 그런 거 그거 하셔가지고 하는데 그거 되게 좋더라고요.
자격증 따야 돼.
또 그 왜?
자격증을 못 딸 거야. 공부 같은 걸 해야 되는데 뭐
응.
아니 아니 그거야. 요양 막 그 보호사라서 그 병상에 그렇게 다 지키는 게 아니라 그 요양원에 가서 그 할머니들 놀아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까지 그냥 그냥 그런 거야 약간.
어.
아니 수발은 너무 힘들잖아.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아유, 옛날 같으면, 어, 옛날 같으면 말동무, 아유, 지금 내가 나한테 내 말동무해.
그 말동무 해드리고 어. <laughs> 그래도 지금 그런 일 하시는 게 훨씬 낫죠.
아유.
가서 그냥 그냥 말동무 하는 그거 그런 거지.
근데 여기는 왜 그러냐면 생기는 게 많고, 일단은 누가 감시를 안 하고, 누가 명령을 안 하고, 여기는 엄마가, 아이, 조금 이따가 저기 뭐지, 해야지.
어.
그러면 그게 멈추면 돼.
그러니까 일 힘든 거 빼고는 지금 다 괜찮은 거야. 그래서 또 하필 그래서 또 여기를 또 못 그만두는 거야.
괜찮은 일이야. 응, 응.
그래서 다 이렇게 어 그러니까 또 어?
뭐 누가 타치를 안 하니까, 여기는.
원래 직장이라는 게 하나, 하나만 좋아도
사장이, 사장이 있는데 뭐 눈치를 줘. 그런 것도 없어.
그러니까
여기는. 편해, 그냥.
자기 일만 잘하면 되는 거야.
응, 내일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내, 내가 만약에 눈치를 볼 것 같으면 과장을 눈치 봐야지. 내 연말을 해주는 사람인데. 근데 그 사람 역시 나랑 동, 저기 떨어져 저기서 자기 혼자 일을 보는데 뭐.
아니 근데 거기 환경이라도 좀 좋아. 거기 막 목도 아플 것 같고 <laughs> 거기 막 약간 그러니까 거기 약간 어
환경은 거기는, 음, 거기 절이었어, 절.
<clears throat> 아 뭐 아 그러니까 근데
공장이 다 그래 근데. 아니 모든 공장 다 기름때 있고
공장은 그런데 거기는 더군다나 연마 공장은
그쵸 연마라서 더 엄마 이런, 이런 거 하고 계셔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기름때 있고 막 다 막 철가루 쇳가루 있고 그런 거야.
아니야. 그건 깎았다. 그건 바로 불량이잖아. 그거 들 깎았다. 한 번 더 나가면 돼. 근데 이거 완전히 깎았다. 그럼 불량이야. 그, 그것 때문에 엄마가 신경 쓰는 거지. 그러니까 어려운 건 나한테 안 주지.
과장이 아 이건 미애 씨가 하면 불량나겠다 그러면 자기 갖고 가.
일본 수출되는 거?
응, 그런 거는 나는 안 주지.
<laughs>
아니 두, 만약에 일본 수출하는 것도 보라야, 어, 보라야, 일본 수출하는 게 만약에 거래처에서 이거 일본으로 수출할 거예요.
저도 이제 술술이라고요. <laughs> 어.
그러면 연말에 만약에 세 번 나가? 두 번까지는 엄마 깎고지.
어, 어, 어.
두 번까지. 근데 마지막 깎는 건 내가 못 깎지.
아, 마지막. 아, 아.
그건 정교하게 이사들이나 깎, 깎아야지. 엄마 못 깎지.
그래도 근데 수출도 어쨌든 하는 데고, 약간 그 굉장히, 그러니까 코로나 여파는 좀 없나 봐요.
음. 우리 공장은 연마 공장에서 제일 큰 공장이야.
그게 다행인 거지.
없어. 우리는 없어. 어, 우리는 없어.
그러니까 다행인 거지. 그래서 왜 사람 줄이고 그만두라고 하고 막 이러잖아요, 공장도.
우리는 없어.
진짜 다들 너무 힘들었을 텐데, 이제. 그치? 모든 사업이 진짜 막, 와.
우리는 없어.
자영업은 진짜 어떻게 버티지? 그치?
야, 기현아, 해봐. 네가 받아봐.
<laughs>
영아야, 해봐.
여보세요?
진짜 자주 전화한다.
응, 자전해, 얘는.
어, 착해.
어.
아까 그것 때 내가 전화했잖아.
아.
어.
그, 저거, 저것 때문에 잘못돼갖고 그랬다 그래.
누군데?
<laughs>
누군데?
고모부인 줄 알아, 남자.
아니, 내가 누군데? <laughs> 알았어? 어, 목소리 들을까 알았어?
응.
니네 누나 수술 잘 봤대?
누가 있어서 빨빨해?
눈이 이렇게 나와. 지금 실제로도 지금 이렇게 이게? 이렇게 나온 것처럼? 이거 봐봐.
어, 어.
실제로 안 그렇지? <laughs> 어때?
눈이 왜 이렇게 부었지?
그치? 나 지금, 나 지금 여기, 나 여기 보고 깜짝 놀랐어.
음, 뭐 맞았어?
아니야. 눈 밑에가 되게 부었어, 지금.
왜 이렇게 부었어, 눈이?
그러니까 안 맞았는데 왜, 어, 복수만 왜 푹 튀어 올라왔어?
눈이 왜 이렇게 부었지?
부었지?
<gasps>
부었어. 어제 술 먹어서 그런가 보다.
없어지겠지 뭐. 어, 니 술 먹었어?
어제 어, 술 먹었어.
집에서?
아니, 혼자 밖에서.
뭔 소리야?
밖에서 술 먹고 들어왔다고. 새벽 두 시까지. 난 몇 시 들어온지도 몰라. 자고 있어가지고.
어, 뭔 소리야, 뭐라. 아니지?
아니요, 진짜예요. <laughs>
얘 개 닮았다. 저 영자.
어?
영자 애기 때.
이영자?
응. 그 애기 때 한 번 나오더만, 그, 저기, 텔레비에.
여기가 몇십 년 동안 그냥 폐공장으로 있었대.
진짜?
그러다 이천십 년도에 이거를 누가 사가지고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을까?
이렇게 만든 거야.
근데 몇십 년을 이렇게
그러니까, 어.
어.
그것도 뭐 장, 바로 하신 게 아니고 몇십 년을 이런 폐가를 어떻게 그런 생각을.
몇 년을 걸려서 했을 거 아니야.
나, 나 자기 성씨로 바꿔 싶어. 자기 좀 너무 좋아해서. <laughs>
윤씨로? 약간 미국 스타일이네. Family name 쓰는 여자가 개명하잖아, 이름을.
나 그렇게 하고 싶어.
윤보라로?
그랬대.
성까지? 그래도 되나?
고양이. 진짜 시원하다. 어머니는 나훈아 팬이셨어요? 남진 팬? 나훈아?
돌아오면 여덟이야?
어.
어우, 아들 여덟이야?
어.
어우, 왜 이렇게 나이를 먹었어? 어우, 큰일 났네.
엄마 육십이야?
어.
왜 이렇게 먹었어? 왜 이렇게 늙었어?
어우, 그래서, 아, 우리가.
사람 많다? 어때?
여기도 많아.
잘 있어? 응. 어, 끄다, 우리 끄다.
응원할게.
나온다, 나와.
좋아.
응, 준비해, 맞이해.
걔 너무 웃더라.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거 사진 찍자.
근데 근데 알겠다. 왜냐면 현철이 군대 갈 때 같이 갔거든.
음.
현철이 아버님이랑 그 친구랑 같이 가- 같이 보내줬어. 그렇게 모셨지. 모시고 갔지. 그 여자애가 좋아서.
거기 멀어가지고 못 가니까.
너무
여기 괜찮은데?
아니, 거기 가야 돼.
그런데 이제
아니 지금 미세먼지가 언제까지 그러는 거야?
아 근데 진짜 싫었겠다 야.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매우 나쁨이야.
시누이가 몇 명이야?
언제까지 그러는 거야?
시누이가
월요일 날은 좀 괜찮대. 떨어진대 월요일 날. 일요일 날도 그나마 조금 많이 떨어지고 월화 비 와서 비 와서 떨어지나 보.
가스라이팅 제대로 당했네.
응?
너무 귀엽지 않아? 아기 꼬꼬 같아. 이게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 얘 봐봐.
근데 걔 직업이
<laughs> 존나 귀여워. 이거 존나 귀엽다고.
지금은 뭐
인형 안고 있는 거 말부터 시작해가지고. 너무 귀엽다고, 이거 미쳐버릴 것 같다고, 이거.
자기한테 얘기한 거야.
응?
얘기니까 나랑 안 봤다는데 뭐 얘기할 때 다 사귀었다고 하더라고.
응?
아, 행복한 사진 맞네. 행복한 많이 귀여워.
그게 이때 미용해서 그래. 미용해서 되게 귀여웠을 때야.
그 친구랑 이제 계속 만나고
어, 많이 먹었네.
너 뭐 할래? 했더니 뭐
와플도 자기가 거의 다 먹은 것 같은데.
되게 사진 찍으니까 뭐 사진 찍기 좋은데 이런 데 갈래? 해서 대학로니까 낙산공원 가볼래?
자이로는 맛있는 걸 많이 먹어서. 그치?
뭐 걸어서 가야 되냐? 걸어가야
엉덩이를 들고 먹는 게 너무 귀여워. 엉덩이를 왜 들고 먹는 거야?
섹시퀸.
어떡해.
섹시퀸이라 가지고. 아, 섹시퀸.